무강아, 인사해. 엄마가 얘기했지? 형이야.
어디가 아픈데요?
어, 아이, 심장도 안 좋은 녀석이 그렇게 엄마가 뛰지 말랬는데 말도 안 듣더니 정말.
그 수술하면 안 나요?
어, 그게 우리 무강이가 알에이치 음성이라 이식자를 찾기가 쉽지가 않아. 계속 대기 중이긴 한데 언제가 될런지.
어? 저도 학교에서 그 혈액형 검사할 때 알에이치 마이너스 에이형이랬는데.
어머나, 그래? <laughs> 암튼 이제부터 네 동생 된 거니까 우리 무강이랑 사이좋게 친하게 잘 지내야 된다.
네.
그래.
안녕. 나 김준이라고 해.
무강이.
얘들아, 여기 좀 봐봐. 어깨 동무 좀 하고. 어디 보자.
타임캡슐?
응, 나랑 꼬맹이가 묻어놨어.
유치하긴.
다시 묻어놔 얼른. 나 나중에 꼬맹이랑 꺼내봐야 돼. 근데 학교가 왜 이렇게 조용하지? 오늘 휴일도 아니잖아.
알았어, 엄마. 병원에 환자들 많다고 오늘도 못 나온대. 치, 호텔에서 며칠째 이게 뭐야. 맨날 시켜 먹으라 하고. 그 짝사랑하는 누나 주려고?
응. 누나! 선영이 누나! 카드는 너무 평범한데. 아, 영상카드. 공태일인가? 응, 선영 누나 생일 축하해. 아, 여기 누나가 좋아하는 안치환 사집. 아니, 그냥 씨디가 아니고 여기 가수 친필 사인 받았어. 그리고 콘서트 티켓. 아, 무진에서 한다길래 밤새서 산 거야. 누나, 나 누나랑 떨어진 일 년 동안 진짜 보고 싶었어. 나 누나 좋아하는 거 알지? 생일 축하해.
아줌마! 아줌마! 선영이 누나는요?
아이고, 네 누나 아까 클라라 언니한테 이 머리채 잡혀갖고 끌려갔다더라. 하여튼 언니는 아유, 애가 잘못하면 얼마나 했다고.
어디로요?
저쪽으로.
금방 온다며 왜 안 와? 이 동네라고 했던 것 같은데. 어? 형! 형!
선영 누나! 저기로 갔나?
형! 형!